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달러 인덱스 이참에 제대로 알고 가자는 주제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요즘 신문 방송을 보게 되면은 달러 인덱스라는 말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달러 인덱스가 또 아는 사람은 많이 알겠지만은 모르는 사람들은 또 달러 인덱스가 뭔지 제대로 모르는 경우도 있고, 또 사실 전문가라는 사람들도 구체적인 그런 달러 인덱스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예 한번 달러 인덱스의 세부적인 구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또 달러 인덱스가 우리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또 우리 원화에는 어떤 변화를 줄 수 있는지 이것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달러는 기축통화죠. 전 세계 무역을 할 때 통용되는 그런 기축통화로서 국가 간의 금융거래에서 기본이 되는 통화입니다. 그렇기에 세계 경제는 달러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달러 인덱스에 대해서 알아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으며, 달러의 가치를 알아야지만 세계 경제의 흐름도 파악할 수 있고 우리 경제의 변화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달러 인덱스 이참에 제대로 알고 가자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달러 인덱스라는 인덱스의 뜻을 보니까 지수 또는 지표, 색인 이런 뜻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결국은 달러 인덱스는 달러 지수를 얘기하는 것이구나, 이렇게 지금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달러 인덱스는 달러 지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달러 인덱스, 달러 지수는 그 역사가 어떻게 되는지 또 기준점이 어딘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달러 지수는 1973년 3월을 기준점으로 해서 그때 당시를 100으로 봅니다. 100으로 봐서 6개 나라의 통화가치를 대비해서 지수화한 것이죠. 달러를 100으로 봤을 때 유로화가 57.6%, 일본의 엔화가 13.6%, 영국의 파운드화가 11.9%, 캐나다의 달러화가 9.1%, 스웨덴의 크로나화가 4.2%, 스위스의 프랑화가 3.6% 해서 6개 나라의 화폐를 100으로 보고 달러 100과 6개 나라의 통화를 합한 것을 100으로 해서 기준점을 잡았습니다. 이 6개 나라의 통화는 경제 규모가 크거나 또는 통화 가치가 안정적인 나라를 기준으로 편성을 했던 것입니다. 73년도에. 그래서 이 달러 지수는 미국 연준 이사회죠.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FRB에서 발표를 합니다. 근데 이게 실시간 변동이 계속되고 있는 그런 수치가 되겠습니다. 달러 인덱스에 포함된 6개 나라의 화폐를 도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유로화가 여기 나왔죠. 57.6%, 일본의 엔화, 영국의 파운드화, 캐나다, 스웨덴의 크로나, 스위스 프랑, 이렇게 6개 나라가 되겠고, 요거는 이제 원 그래프로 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로화가 57%니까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엔화, 파운드화, 또 캐나다 달러화, 크로네, 프랑, 이렇게 지금 비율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스웨덴은 화폐 명칭이 지금 크로나인데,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이게 잘 모르는 경우도 있죠. 이것을 크로네라고도 합니다. 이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은 북유럽에서 덴마크와 노르웨이, 핀란드, 스웨덴 이렇게 네 나라가 우리나라의 중국이나 일본처럼 아주 역사적으로 숙적 관계였던 적이 많았습니다. 덴마크가 스웨덴과 노르웨이를 침략하고 간섭한 역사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그 나라들이 화폐 단위로 크로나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핀란드는 현재 유로화를 쓰고 있죠. 또 달러도 화폐 명칭으로 쓰는 나라가 미국만 있는 건 아니죠. 대만 달러도 있고 홍콩 달러, 또 호주 달러, 캐나다 달러 이렇게 다 같이 달러를 화폐 명칭으로 쓰고 있죠. 사실 우리나라도 지금 원화로 쓰고 있긴 하지만 조선시대엔 환이라는 명칭도 쓴 적이 있었습니다. 환이라는 것은 둥글다는 뜻의 그런 환인데, 중국과 일본 모두 위안화, 원화, 엔화 이렇게 지금 명칭이 다르긴 하지만 한문으로 보게 되면은 이 역사적으로 비슷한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구분하다 보니까 위안화, 엔화, 원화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죠. 이렇게 6개 나라의 그 기준으로 해서 달러 인덱스, 달러 지수를 산정을 하는데, 달러 지수가 상승했다는 말은 달러의 가치가 올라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100을 기준으로 해서 100보다 위로 올라간 경우에는 달러 가치가 올라갔다. 또 달러 인덱스가 하락했다는 말은 달러의 가치가 내려갔다는 뜻으로 100 이하가 됐을 때를 얘기를 합니다. 오늘이 7월 2일인데 현재 달러 지수가 97.028 지수가 나왔었죠. 그래서 현재 100보다 내려가 있는 상태로 현재 약 2.972%가 73년 3월 그 기준점 100에서 지금 하락해 있는 그런 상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그 주식시장, 또 원자재 같은 상품시장, 또 각 나라의 통화가치 등을 전망하는 주요 지표로 활용이 되죠. 그래서 달러 인덱스가 오른다고 하면은 금가격, 또 국제유가, 미국 국채 수익률이 하락을 하고 주식시장은 약세를 띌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달러 가치가 상승하면은 원화 가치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죠.
최근에 그 코로나 사태로 미국에서 달러를 무제한이다시피 하게 발행해서 국민들에게 또 나눠주고 있고 또 어렵다는 기업들에게도 나눠주게 되면서 일시적으로 달러 가치는 하락하지만 신흥국 등 세계의 다른 나라들에서는 달러를 안전자산으로 생각해서 달러를 보유하기에 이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달러의 환전 수요와 함께 달러 가치가 다시 회복하게 되는 것이죠. 요즘 실물 경제는 어렵다는데 미국 증시가 상승하는 것은 달러를 외상으로 갖다 쓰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돈의 가치가 떨어지다 보니까 현재 요즘에 그 증시가 오르고 또 금값이 오르고 있는 것이죠. 우리나라의 아파트가 계속 오르는 것도 이처럼 달러와 원화의 돈의 가치가 하락하기 때문으로 풀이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과 한국은행에서 화폐를 약 20만큼 더 발행을 했다면은 강남 아파트도 20만큼 수치가 오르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다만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오는 이유는 아파트를 갖고 있지 않은 무주택자는 전세금이 숫자는 같지만 20만큼 줄어들었다고 보면 맞는 것입니다. 그런데 달러 가치가 하락을 하게 되면은 원화 가치가 상승을 해야 하지만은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것입니다. 달러 인덱스가 하락을 해도 원화 가치가 따라서 하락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달러가 앞에 6개 통화의 변동과 연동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정치 경제적으로 그런 많은 변동들에 따라서 원화 가치가 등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도표는 달러 인덱스의 그 역사를 보는 것인데요. 73년도에 달러 인덱스 평가 이후에 역사적으로 달러 가치가 가장 높았을 때는 여기가 되겠습니다. 1985년 라틴 아메리카가 부채 위기가 발생했을 때인데 이때 달러 인덱스가 164.7까지 갔었습니다. 근데 이 라틴 아메리카라고 하면은 미국 아래쪽에 있는 나라들을 얘기하죠. 브라질, 볼리비아, 콜롬비아, 베네수엘라 뭐 이런 나라들을 라틴 아메리카라고 하는데 85년도에 위기가 왔을 때 달러 인덱스가 상당히 높았었고요. 또 달러 가치가 가장 낮았을 때는 2008년도 그 미국의 리먼 브러더스 사태로 글로벌 금융위기가 발생했을 때입니다. 여기가 되겠는데요. 당시 달러 인덱스가 70.69%를 기록을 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달러 인덱스를 찾아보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도 또 좀 있죠. 달러 인덱스 찾는 방법은 이 인베스팅닷컴이라는 그 앱을 깔면 되겠습니다. 인베스팅닷컴. 그렇게 해서 이 한국말로 이렇게 그 한국어로다가 변경을 해서 하게 되면은 이렇게 시장 암호화폐 차트 쭉 나오는데 여기 시장에서 외환을 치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미국 달러 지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달러 지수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달러 지수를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현재 미국 달러 지수 해갖고 97.028, 어제보다 0.13%가 내려갔네요. 지금 이거는 이제 지표입니다. 그래프로 표시한 지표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세계 경제에 돌아가는 것을 여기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전 세계 모든 그 경제 동향들을 다 볼 수가 있고, 여기에 뭐 금 가격이라든지 나스닥 종합지수라든지 모든 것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인베스팅닷컴을 잘 활용을 한다면은 세계 경제 돌아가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네, 오늘은 뭐 달러 인덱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떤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지, 달러 지수의 역사는 어떤지, 또 6개 나라가 어느 비율로 달러 인덱스에 포함되어 있는지, 또 우리 경제의 변화에는 달러 인덱스와 어떤 연관이 있는지 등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